육 번도 마찬가지로 그려. 나도 미술은 못해. 그려. 작은 거, 긴 거. 가장 긴 거 둘이 더하면 십육. 그러면 요 안에서 제일 긴 거. 걔가 X가 되네. 그쵸? 음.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거 육. 아니지? 제일 작은 게 육이 아니지? 어, 그치? 작은 게 육이구나. 작은 게 제일 작은 게 육, 얘가 칠. 큰 삼각형에서 제일 작은 게 X, 그 다음이 십이. 됐나요? 요 큰 삼각형, 여기 삼각형. 여기가 X가 동일한가? 칠, 육. 여기가 아닌 것 같아. 그치? 가장 긴 변 십육, 그 다음에 십이, 그 다음에 X. 가장 작은 변에서 가장 긴 변이, 가장 긴 변이 X. 그쵸? 제일 작은 변이 육, 그 다음에 칠. 오. 어째 닮음이? 그치? 이 모양하고 닮음이지 지금? 이 모양하고 이 모양하고 어, 모양이 지금 이상한 것 같아. 다시 볼게요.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보다는 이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이랑 닮음인 것 같아. 그쵸? 자, 다시 그려봅시다. 큰 거, 작은 거. 작은 거 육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. 가장 큰 거 얼마? 십육. 그 다음에 십이 엑스. 어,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봅시다. 십육 대 십이. 사, 사, 십육, 사, 삼, 십이, 사 대 삼. 자, 그러면 얘가 몇 배 됐다? 두 배 됐다. 그럼 나도 두 배. X는 팔 센티미터. 음. 자, 도형을 잘 봐야 돼요. 선생님처럼 이렇게 헷갈리면 틀릴 수가 있어. 선생님은 그래도 모양이 다른 것 같아서 지금 했지만 그래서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해요. 칠 번 다시 갈게요. 칠 번. 선생님이 지금 뭔가를 잘못 계산했더라고 보니까. 자, 가장 긴 변 십팔 대 가장 긴 변 작은 거 십이. 그때만 요 작은 게 얼마예요? 팔. 그치? 요게 짧은 게 누구예요? 십이란 얘기인 거죠. 그럼 십팔 대 십이로 잡을게요. 십팔 대 십이, 육, 삼, 열여덟, 육, 이, 십이, 삼 대 이란 얘기인 거지? 자, 그러면 삼 대 이야.
그 이것도 삼 대 이야. 얘 몇 배 됐어요? 다섯 배 됐지. 그럼 너도 다섯 배인 x는 얼마가 된다? 십오가 된다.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칠 번 조금 수정할게요. 그 다음 팔 번. 자, 이렇게 봤을 때 삼각형이 누구랑? 여기랑. 그치? 자, 그럼 가장 큰 거, 긴 거, 작은 거 이렇게 갑시다. 자, 가, 가장 긴 변은 얼마예요? 열여덟에다 육 더하니까 이십사가 되겠네. 자, 밑에 작은 거에서 가장 긴 거는 십이가 된다는데 여기가 지금 몇 배예요? 두 배네. 그쵸? 두 배. 육 대 십이. 그치? 두 배. 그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는 십이, 십육. 두 배. 그쵸? 자, 팔은 십육이라는 거 한 번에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 닮음을 따로따로 해줬어. 그럼 이것도 몇 대 몇? 일 대 삼. 일 대 삼이니까 여기가 얼마? 십오라는 얘기인 거죠. 그 다음 거. 자, 이것도 x의 값을 구하시오. 좋아요. 그럼 두 개 그려. 두 개 그려. 점박이, 점박이 기준으로 큰 거 점박이 기준으로 이게 빗변이 얼마? 이십. 자, 점박이 기준으로 여기가 얼마? X. 좋아요. 그럼 이 점박이 기준으로 여기는 지금 얼마? 옆에 있는 거 이십오. 그 이 점박이 기준으로 여기 옆에 있는 거 얼마? 십오. 그 요걸로 잡으면 되겠죠? 지금 몇 대 몇이에요? 오, 이십오, 오, 삼, 십오. 오 대 삼. 그 여기가 네 배 됐으니까 나도 네 배. X는 얼마가 된다? 십이가 된다. 이 얘기인 거죠. 이렇게 됐나요? 자, 그 다음 거. 십이 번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그려서 점박이 기준으로 점박이 옆에 십육. 자, 점박이 기준으로 점박이 옆에. 근데 얘가 지금 음 직선을 마주보는 게 팔, 팔. 그치? 자, 이 대 일이죠. 이 대 일. 그러면 이 대 일. 자, 점박이 내려본, 내려다본 이 길이 큰 게, 큰 게 십이. 이 대 일이니까. 그쵸? 요게 누구? X. 두 배가 됐으니까 얘는 몇 센치? 육 센티미터야. X는 육 센티미터야 이 얘기인 거죠. 그 다음에 십삼 번.
자, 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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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. 점박이 조금 크게, 얘는 조금 크게. 자, 점박이 기준으로 밑변이 큰 거 육 센티미터, 작은 거 몰라. 그쵸? 자, 점박이 기준으로 옆 센티미터가 몇 센티미터? 구 센티미터. 작은 거 몇 센티미터? 육 센티미터. 찍찍 이 대 삼. 몇 배? 두 배. 나도 두 배. X는 그러면 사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형 두 개를 그려야겠죠. 작은 거, 큰 거. 자, 점박이 기준으로 큰 거 밑에 십이 센티미터, 작은 거 밑에 X, 그치? 엑소. 그 다음에 점박이 옆에 기준이 몇 센치? 십육 센티미터. 점박이 옆에 기준이 몇 센치? 십이 센티미터. 자, 그러면 십이 대 십육이니까 사, 삼, 십이, 사, 사, 십육. 삼 대 사네요. 몇 배 됐어요? 세 배. 그럼 나도 세 배. X는 얼마? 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